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리는 집사 백종환입니다. 오늘은 장애인예술 매거진 삼십이 호에 실린 KBS 앵커 출신 최국화 씨의 스토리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활달한 그녀 나이 스물여섯 살에 찾아온 불청객으로 인생을 리셋한 최국화 씨의 이야기입니다. 앵커, 모델, 라디오 디제이, 강사. 최국화의 활동을 보고 사람들은 장애가 있어서 부족하다는 편견을 던져버린다. 어떤 역할을 해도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차분한 톤으로 안정감을 주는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여행을 좋아해서 세계를 돌아다니는 여행가나 승무원이 되고 싶었던 최국화는 대학교에서 유아교육과 호텔 경영을 복수 전공하고 졸업했다. 일을 하다가 이 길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스물다섯 살에 중국 유학을 선택했다. 우선 대학에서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전공을 살려 한국 학교의 저학년 교사로 일을 했다. 중국에서의 유학 생활을 이어가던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 그날은 평소보다 조금 늦게 집을 나서게 되었다. 급한 마음에 계단을 두 칸, 세 칸 뛰어내려갔고 그러다 그만 계단에서 넘어지고 말았다. 아픈 허리를 매만지며 일어나려 했지만 두 다리는 움직이지 않았다. 잠시 뒤 의식을 잃게 되었고 며칠 동안 깨어나지 못했다. 중국에서 수술을 받고 한국으로 귀국하려 하는데 그 과정이 쉽지 않았다. 중국에서 다쳤기 때문에 누운 상태로 한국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해서 한국 병원에서 발급하는 의사소견서와 안전상의 문제를 책임져 줄 보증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가족들의 끈질긴 노력 끝에 사고 두 달 만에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을 수 있었다. 한국으로 돌아와 바로 두 번째 수술을 받았다. 우연히 일어난 작은 사고였고 수술을 두 번이나 했으니 당연히 나을 거라 생각했지만 기대와 달리 두 다리는 여전히 꿈쩍도 하지 않았다. 이천칠 년 허망하게도 허리 부분의 척수 손상으로 인해 하반신마비 장애 판정을 받았다.
처음엔 자신의 상황을 인정하지 못해 많이 힘들었다. 일어서려고 다리에 힘을 주어봤지만 다리는 반응하지 않았다. 하반신이 마비되니 배변 기능도 조절이 힘들어졌다. 갑자기 생활하는 방식이 바뀌니까 막막했다. 내가 꿈을 꿀 자격이 있을까 하는 생각도 했다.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지 무서워서 한동안 밖에 나오질 못했다. 비장애인일 때 장애인을 바라보던 시선이 모두 비수가 돼 돌아왔다. 그 전에 장애인들을 불쌍한 대상 정도로 여겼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천구 년 마지막으로 입원했던 국립재활원에서 주치의 선생님이 국립재활원에서 장애인 관련 교육사업을 시작하는데 함께하지 않겠냐고 제안하였다. 그래서 퇴원하기도 전에 장애 인식 개선 교육, 안전사고 예방 교육에 참여하였다. 사실 처음 강사 일을 다시 시작할 땐 두려웠어요. 제 눈높이가 낮아져 사람을 쳐다보는 게 무서웠고 무슨 말을 들어도 다 상처로 다가왔어요. 시간이 지나자 하길 잘했다 싶었어요. 일을 시작하지 않았으면 그 후에도 계속 망설였을 것이고 사회 복귀도 늦어졌을 테니까요. 돈을 벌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쓰일 수 있는 곳에서 쓰임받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장애인이 되었어도 장애인에 대해 잘 모르기에 그녀는 공부를 시작했다. 장애와 관련된 강연은 무조건 찾아가고 관련 책을 사서 읽었다. 십 년 만에 대학과 대학원에 진학하면서 학업을 이어갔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대구대학교 대학원에 진학하여 장애학 수업을 수강하러 토요일마다 대구까지 갔다. 강사 시절 초반에 유치원생 교육을 간 적이 있어요. 아이는 성인과 달리 속마음을 숨기지 않아서 제가 상처받을까 걱정을 많이 했죠. 우려 속에서 교육을 마쳤는데 한 아이가 따라 나오더니 저를 만나 행복하다며 다음에 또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갖고 있던 선입견을 떨치는 계기가 되면서 이 일의 사명감이 무엇인지 처음 느꼈어요. 이것이 제가 더 부지런히 움직이는 이유예요.
국립재활원에서 처음 시작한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 활동이 지금은 국가인권위원회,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한국장애인개발원 등으로 영역을 넓히면서 꾸준히 섭외가 들어오는 인기 강사가 되었다. 지금은 후배 강사들을 양성하는 지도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다. 스타벅스 코리아에서 열여덟 어른 대상 강연 요청이 왔어요. 연애와 사랑에 대한 내용도 부탁하셔서 속으로 놀랐어요. 장애인들은 무성의 존재로 취급받거나 연애시장에서 번외로 분류되기도 하거든요. 저도 누군가 날 이성으로 느끼지 않을 수 있다는 공포감이 자리했었고요. 연애 강연은 색다르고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의 커리어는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었다. 이천십이 년엔 복지티비 여행 프로그램 엠씨로 활동했다. 한국관광공사와 협업해 배리어프리 여행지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이었다. 여행 프로그램을 찍을 땐 전국 곳곳을 휠체어로 다녀야 했는데 도저히 휠체어로 접근이 안 되는 곳은 피디 등에 업혀서 이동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여행지의 현실을 소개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장애인날을 앞두고 프로야구단 기아타이거즈가 주최한 행사에서 시타자로 등장해 화제를 모으기도 하였다. 주위의 지인들이 틈날 때마다 앵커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추천했다. 그런 응원을 듣다 보니 나도 할 수 있나 싶어 조용히 앵커 응모를 위한 준비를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장애인 앵커 모집에 지원했다. 장애인 앵커는 장애와 비장애의 구분이 무의미하다는 걸 보여주는 자리인데 그동안 그녀가 해온 활동과 크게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합격을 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많은 언론에서 케이비에스 제육 기 장애인 앵커 최국화 선발을 알리면서 앞으로 케이비에스 뉴스 십이의 생활뉴스 코너를 맡아 진행하게 된다는 것을 알렸고, 그녀는 인터뷰를 통해 장애인 앵커의 방송 영역을 넓혀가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케이비에스 장애인 앵커 선발 제도는 공영방송으로서 차별과 편견 없는 사회를 목표로 지난 이천십일 년 한국 방송 사상 처음으로 시행되었다. 당시 시각장애인 이창훈 앵커가 일 기로 활약했고 이후 이 기 홍서윤, 삼 기 임세은, 사 기 이석현, 오 기 임연우 앵커가 뒤를 이었다.
최국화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변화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뉴스를 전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히면서 스튜디오를 벗어나 직접 현장 취재를 하는 앵커가 되고 싶다는 의욕을 보였었다. 그녀는 오 분 남짓의 생방송 뉴스를 위해 앵커 멘트를 하루에 수십 번씩 써보고 자신이 한 뉴스 방송을 백 번 이상 반복해서 보면서 자기 방송에 스스로 모니터했다. 오전 여섯 시 방송 첫 뉴스부터 자정 뉴스까지 뉴스란 뉴스는 빠짐없이 챙겨볼 정도로 방송을 철저히 준비하며 실력을 쌓아갔다. 최국화는 인터뷰에서 밝힌 포부처럼 이천이십 도쿄 패럴림픽 뉴스를 취재하여 전한 국내 최초의 장애인 앵커이다. 코로나십구로 일 년 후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에 이천이십 도쿄 패럴림픽 개막부터 폐막까지 그녀는 출전 선수 못지않게 주목을 받았다. 케이비에스 메인 뉴스인 뉴스나인에서 패럴림픽 소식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 앵커에게 관심을 보였다. 선수들에게 패럴림픽이 꿈의 무대이듯 그녀에게도 아홉 시 뉴스가 꿈이었다. 장애인 앵커로서 잘해내야 한다는 소명의식이 컸다. 실제로 티비를 통해 그녀의 모습을 본 것만으로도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깨는 계기가 됐다는 시청자 후기가 줄을 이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베이징 동계 패럴림픽 취재를 다녀왔어요. 강원도 강릉, 횡성 등 훈련 장소를 돌면서 선수들과 인터뷰를 했는데 그땐 정말 힘들었어요. 영하 이십오 도씨의 추운 날씨에도 강행군을 했거든요. 그런데 선수들의 열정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도 다시 도전 정신을 충족시킬 수 있었지요. 하계와 동계 장애인 올림픽 모두 최국화가 취재를 하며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녀로서는 큰 행운이었다. 케이비에스 앵커로 넓은 세상을 경험하며 한층 성장할 수 있었다. 두 살 아래의 동생은 최국화가 사고를 당한 후 언니를 위해 헌신한 그녀의 열렬한 지지자였다. 대기업에 다니던 동생은 언니 간병을 위해 회사도 그만두고 언니가 다시 꿈을 꿀 수 있도록 지지해 주었다. 동생은 망설이는 언니에게 일단 해봐, 우리 해보자 라고 항상 힘을 북돋아 주었다. 동생 말을 듣고 나면 장애 까짓 거 뭐라고 하면서 강해질 수 있었다.
어머니 소원이 장애를 가진 딸이 남에게 무시당하고 살지 않을 만큼 돈을 벌어다 주는 것이었어요. 자식이 장애를 가지면 부모는 죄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요. 동네 모임을 하다가도 제가 뉴스 할 시간이 되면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드신대요. 본방 사수하려고요. 딸이 방송하는 것을 아주 자랑스러워하셨어요. 주변에 지지가 없으면 활동이 가능한데도 시설을 보내지는 장애인을 보면서 최국화는 장애인 복지가 장애인의 자립생활에 맞춰 세밀하게 짜여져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사고가 나고 처음 입원했던 병원에서 낙심해하고 있는 제게 좋은 말을 많이 해주던 같은 병실 언니가 안타까운 선택을 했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전해 들었어요. 환경이 사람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최국화는 이 년 임기의 앵커 일을 마무리하였다. 그녀는 아쉬움을 느끼기보단 미래에 대한 계획에 열중했다. 우선 일기 앰배서더로 활동하는 삼성물산 유니버설 브랜드 하티스트의 의복 디자인에 적극 참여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 사월 론칭한 하티스트는 휠체어 장애인도 쉽게 입고 벗을 수 있는 의류를 선보이는 곳이다. 현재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함께하는 세상의 고정 코너 최국화의 휠체어 전국 일주에서 배리어프리 관광지를 소개하고 있고, 케이비에스 삼 라디오 내일은 푸른 하늘 토요일 장애청년 디제이쇼에서 대본, 음악 선곡, 진행 등을 직접 하고 있다. 그 밖에도 서울관광재단 모델과 아나운서 활동을 하고 비티에스가 속한 하이브 엔터테인먼트 사옥 내 안내판에 중국어 번역을 비티에스의 아미이기에 재능 기부로 해주는 등 번역 일도 할 수 있다. 현재 여동생과 함께 오마이 국화라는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다. 장애인 인식 개선을 목적으로 장애가 아무렇지 않게 느껴지는 세상을 만들고 싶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녀는 자동차를 직접 운전하지만 자주 장애인 콜택시와 지하철을 이용한다. 저상버스도 가끔 타본다. 외출 전에는 항상 내비게이션 거리뷰로 동선을 짜면서 길이 울퉁불퉁한지 경사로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장애인 화장실이나 주차장 여부도 체크해야 한다.
그러다 지난해 시월 휠체어가 턱에 걸리는 바람에 휠체어에서 떨어져 대퇴부 골절로 한동안 고생을 하였다. 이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더욱 꼼꼼히 배리어 프리 편의시설을 살펴야 하겠다는 결심을 한다. 최국화는 앵커 경력과 유아교육 전공을 바탕으로 아이와 함께하는 티비 프로그램 진행을 꿈꾸고 있다. 영국 비비씨 방송 어린이 프로그램의 새 진행자로 오른쪽 팔꿈치 아래가 없는 세리 버넬이 발탁되었다. 버넬은 의수를 사용하지 않고 옷으로 팔을 가리지도 않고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에 짧은 오른쪽 팔이 눈에 확 들어왔다. 처음에 시청자들의 반응은 아주 따가웠다. 아이들이 악몽을 꾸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는 둥, 바넬이 나오면 채널을 돌려버린다는 등 부정적인 평가를 했다. 하지만 그것은 어른들의 생각이었다. 어린이들은 처음에는 버넬의 팔에 대해 질문을 많이 했었는데 곧 평상시처럼 프로그램을 즐겼다. 이런 일이 우리나라 방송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 아마도 어린이 프로그램 장애인 엠씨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최국화가 될 것이다. 그에게는 실력과 함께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강한 도전 정신이 있기 때문이다.